아, 오, 안녕하세요. 이거 뭐예요? 오늘 제 생일이에요? <laughs> 와, 포장도 이쁘고 안에도 너무 고급스러운데? 이 서브리믹 트리트먼트 자체가 제가 one pick으로 하는 트리트먼트거든요. 진짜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제품인데 또 이번 라인으로 이렇게 나왔으니까 기대 갖고 한번 제가 볼게요. 여기 번호가 이렇게 적혀있네요. 베딩 프라이머. 이게 그러면 두피 침투를 시킬 수 있다. 시간 단축에 너무 유리하겠네요. 2번은 흰색하고 블랙으로 있는데 겔은 조금 산뜻한 느낌이고 크림은 수분감이나 이렇게 유분감이 좀 골고루 들어간 그런 느낌이겠네요. 이거 두 개는 같이 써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겔 타입으로 된 제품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고, 크림 타입으로 된 이 BL이라고 써있는 게 블랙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건데요. 제가 서브리믹에서 이 앰플 타입으로 된 제품 너무 좋아해요. 이번에는 이게 모근보다는 모발에 탄력을 준다고요. 컬이나 아니면 윤기나 이런 것들이 훌륭하게 살아날 수 있겠네요. 그럼 이 박스에 있는 거는 집에서 홈 케어 할 수 있는 제품인가 봐요. 살롱에서 아무리 백날 받아도 집에서 이런 거 안 쓰면 진짜 소용이 없는데, 항상 제가 느끼는 거는 시세이도 샴푸는 그립감이 너무 좋아서 샴푸할 때 미끄러지지 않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이 두피 볼륨 살리는데 좋다고 들었어요. 너무 기대돼요. 요즘은 남자분들도 파마를 많이 하고 긴 머리 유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남성분들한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뿌리가 뜨시는 분들은 나중에 더 뜨고 가르마가 생겼던 부분이 더 깊어져요. 그것은 뿌리에 분명히 영향이 있다는 건데 노화가 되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류 방향이 더 강해지는 것 같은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점차적으로 볼륨감은 죽고 뜨지 않아야 될 곳들은 뜨고, 또 요즘은 흰머리가 굉장히 좀 일찍 나더라고요. 그래서 새치에 대한 고민을 하는 분들이 진짜 많아진 것 같아요. 트리트먼트 이게 두피에 바르는 거고, 이거는 모발. 오, 되게 오일리하지 않고 수분감이 좋아서 모발 볼륨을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약간 시원한 거 맞아요? 그쵸? 그래도 자극적인 향은 없네요. 보통 두피 제품이라 그러면은 굉장히 화하고 좀 멘톨 향이 강해서 저는 가끔씩 그런 것들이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었는데 이건 좀 향긋해요. 누구나 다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모발에도 트리트먼트를 하고 마스크까지 해요? 네. 오, 무슨 차이예요? 이거랑 이거랑은? 영양 성분을 깊숙하게 침투를 시켜주고 그 엑기스가 빠져나가면 안 되니까 당연히 이걸 써줘야 되고. 볼륨 세럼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아, 이거 스프레이 타입? 근데 보통 볼륨 살리는 스프레이들이 두피에 유분지거나 볼륨은 살지만 실제로 두피나 모발에 이렇게 좋은 성분은 아닌데 어떤 거예요? 오히려 두피에 닿게 되면 수분감을 줘서 더 좋다는. 오, 여름에 딱 요거 뿌린 다음에 머리 가볍게 산뜻하게 말려주고 그럼 수분감도 있고 볼륨도 살고. 너무 좋은데 내일 아침에 무조건 써볼 겁니다. 이 패킹이 가장 예쁜 걸 보니 핵심 제품이죠. 따라라라라. 몇 년도생인지 딱 <laughs> 모발 속까지 채워지는 힘. 힘 있는 모발이 확실히 머리가 이쁘게 디자인이 돼요. 두피 에센스는 나는 정말 고객님들 쓰라고 추천해주고 싶은 이유가 가볍게 홈 케어할 수 있는, 딱 바르면 끝이기 때문에. 모래시계. 아, 시간을 되돌리는 20대로 가면 너무 좋겠다. 아니, 패킹 너무 고급스러워진 거 아니에요? 컬러에서 시원한 느낌까지 주네요. 얘는 바로 뿌려야지 뭐. 에센스지만 액상 타입 에센스네요. 젖은 모발일 때 도포하면은 이 수분감이 쫙 퍼지면서 더 쉽게 도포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네요. 파마 고객님이나 뭐 염색 고객님이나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거 진짜 선물하면 너무 센스 있는 선물 될 것 같아요. 저 두 가지 골라도 돼요? 저는 이렇게 두 개. 제가 은근 좀 게으른 타입이어가지고 이렇게 한 방에 끝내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이 제품도 뭐 헹굴 필요 없고 이 제품도 헹굴 필요 없는 제품이잖아요. 자연스러운 볼륨을 좀 기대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한번 써보면서 얼마나 볼륨이 사는지 한번 기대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이건 기존에 원체 인기가 많았고 효과가 좋았던 제품인데 더 좋아졌다 그러니 끝판왕이 나왔구나 하는 생각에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써보고 싶은 제품입니다. 제가 82년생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사실 노화나 이런 거에 요즘 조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써보면서 얼마나 이게 도움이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자세한 후기 남겨드릴게요. 오늘 좋은 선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